모든 페이스에서 다 180 cadence를 해야 되나? 라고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. cadence에 대해서 조금 관심 가지고 찾아봤다 하면 다 180을 얘기를 해요. 본인들에게 맞는 180 cadence가 맞는 페이스가 다 다르다. 180 cadence로 다 하라고 하는 정보는 어떻게 하면 돼요?
걸러라.
오늘 여기서 cadence에 대해서도 혹시 들어보셨어요?
아, 네, 저 들어봤어요.
Cadence. 아리님 들어보셨어요?
네. 한 180 정도에 맞추면 좋다고 해가지고 그때 들어봤어요.
네. 그때 해보니까 뭐 어땠어요? <clears throat>
잘 안 되는 것 같은, 계속 보폭을 뭔가 좁게, 뭔가 이게 토토토토토 이렇게 달리려고 해도 잘 안 되더라고요.
네. 180보다 더 아래로.
네, 계속 아래로 나와가지고.
아, 오케이. 그리고 혹시 연지님도 들어보셨나요?
저도 자세히는 모르는데 180을 되게 많이 들어가지고.
아, 그쵸. Cadence에 대해서 조금 관심 가지고 찾아봤다 하면 다 180을 얘기를 해요. 근데 본인들에게 맞는 180 cadence가 맞는 페이스가 다 다르다 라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그 두 분이 어떤 페이스에서 180 cadence가 맞는지 한번 찾아보고 한번 깨달아 보기. 모든 페이스에서 다 180 cadence를 해야 되나? 라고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. 어쩌면은 두 분도 그렇게 알고 있을 뻔 했죠. 저 때문에 이제 <laughs> 네.
아, 감사해요.
아, 네. <laughs> 네.
덕분에
아, 네.
네.
곧바로 여기 러닝머신에서 두 분 한 분씩 뛰어보면서 자세 교정과 그리고 cadence를 한번 알아봅시다. 아린님의 자세가 어떤지 저도 궁금하거든요. 뭐 한 번씩 뛴다곤 하는데 한 번씩 뛰더라도 이왕 뛰는 거 어떻게 뛰어야 되죠?
잘 예쁘게.
잘 이쁘게 좋은 자세로 뛰어야 되잖아요.
네.
그리고 아까 전에 우리가 얘기했던 그 cadence를 우선 한번 적용해 보는 거예요. 이거를 알아보는 거예요. 뛰어보면서 아, 모든 페이스에서 180 cadence는 맞지 않다.
안다.
180 cadence가 맞는 페이스가 따로 있다 라는 걸 한번 느껴보기.
있다. 네.
오케이?
네.
네. 그래서 아주 느린 페이스부터 이 180 BPM을 맞춰보면서 한번 맞는 페이스를 찾아보는 거예요.
음.
그러면 한번 스타트를 해볼까요?
네.
우선 지금 우리 아린님의 자세는 초보자인 거 치고도 지금 자세 형태는 봐줄만 해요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근데
다행이다.
팔치기가 이렇게 너무 앞으로 열심히 치고 있어요. 나 초보자고 굉장히 열심히 뛰려 하고 있어. 아등바등 하는 느낌. 그래서 팔치기는 위로 많이 안 쳐도 될 것 같다. 그러니까 봐봐. 저 봐봐요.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있는데 좀 작게 올려도 짧고 간결하게 치듯이, 뒤를 가볍게 치듯이.
음, 음,
팔 각도 좀 더 올리고, 그렇죠. 더 작게 쳐도 돼요.
음,
더 작게. 치는 둥 마는 둥. 좀 더 작게. 위로 많이 올리지 말고. 그렇죠.
음,
왼팔도 앞으로 올 때 좀 접어오고 내 가슴이랑 너무 멀어지지 않게. 이거 한번 보세요. 이렇게 하면 가슴이랑 멀죠.
네.
앞으로 올 때 좀 접어오기.
아,
오케이. 우선 요 형태만 잡고 가볼게요.
네.
180 BPM도 한번 틀어볼게요.
네.
시속 6km고 10분 페이스일 때 180 cadence를 한번 맞춰보기. 맞춰보세요.
보폭이.
그러니까 지금 이 보폭이 얘를 못 따라간다, 그죠?
네. 완전 우다다다 뛰어.
완전 우다다다 해보세요. 일부러라도. 우다다다다다. 오케이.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좀 확실시 된 건 10분 페이스에서 180 cadence는 맞지 않다.
아, 안 된다. <laughs>
<laughs> 속도를 하나 더 올려볼게요.
네.
7로 올려볼게요.
네.
페이스는 8분 30초. 자, 한번 맞춰보세요. 얼추 맞아 들어가고 있는데 어때요?
조금 아까보단 나은데 조금 그래도 약간 힘든 것 같아요, 맞추기.
네. 맞추기가 시속 7km 페이스 8분 30초에서도 180 cadence는 맞지 않다.
네. 안 된다.
<laughs> 속도 8 좀 빨라졌다, 그죠?
<laughs> 네.
페이스가 7분 30, 730이라고 읽어도 돼요.
네.
730 페이스에서 이제 조금 맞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, 근데 느낌상 어때요?
네.
편해요? 아직은 좀 불편해요?
조금 불편.
뭐 좀 불편해요?
네.
엄청 좁게 뛰는 느낌.
네.
30초만 한번 유지해 볼게요.
네.
아리님은 7분 30 페이스에서도 180 cadence가 맞지 않다.
네. 그렇지. 네.
한번 9로 올려볼게요.
네.
자, 페이스 6분 40. 근데 속도 괜찮아요?
음. 네.
아니, 안 빨라요?
지금 괜찮아요.
괜찮아요. 힘들기도.
조금 힘들어요.
맞춰봅시다. 여기서는 제가 봤을 때는 잘 맞거든요. 맞추기가 좀 더 쉬워요?
네, 편해졌어요.
편해요. 6분 40 페이스에서 아리님은 180 cadence가 자세 형태로 봐도 지금 잘 맞는 것 같아요.
본인이 느끼기에도 괜찮다고 하시고.
아, 힘들어.
자, 이거 잡고 혹시 여기 바로 올릴 수 있어요?
네?
잡고 바로 올릴 수 있나요?
너무 힘들어. 에?
지금 연속해서 뛰기에는 좀 힘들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걸었다가 속도 좀 올려서 짧게 뛰었다가, 걸었다가 조금 짧게 뛰었다가, 그러니까 너무 힘들지 않게.
네. 네.
아니, 오늘 일단 맛있는 거 드셔도 되겠어요.
음. 네.
운동 이미 이번 달에 할 운동 다 하고 <laughs> 가는 것 같아요.
다 하고.
6분 40에서는 180 cadence가 그래도 꽤 맞네요.
네. 괜찮은 것 같아요.
근데 이제 속도가 올라갔을 때는 이제 어떤 느낌이 날 거냐면, 내가 보폭을 막 더 늘려가야만 뭔가 맞는 느낌이 날 거예요.
네. 음.
아까는 어땠죠? 느린 속도에서, 저속에서는 완전 와다 이렇게 해야 가는 느낌이었죠.
완전 우다다다다다. 네.
이번에는 10으로 한번.
네.
10이면은 600, 10km를 1시간에 뛰는 페이스예요.
600. 네.
느리지 않아요. 꽤 빨라요. 근데 힘들면 말해요.
엄청 빨라. 네. 힘들어요.
시작! 느낌상 어때요?
괜찮은데요?
괜찮아요?
네.
짧게 조금만 올려볼게요.
네.
여기서는 어때요? 좀 성큼성큼 가야 맞는 느낌이에요?
네. 네.
제가 봐도 좀 안간힘을 막 아등바등 하고 있거든요.
<laughs>
<laughs> 오케이. 자, 빨리 힘들어지기 전에 거. <laughs> 지금 어떻게 보면은 아린님은 그 레인지가 맞는 이 범위가 600에서 630 정도에서 180이 맞더라.
그러네요. 음, 맞다. 아, 네.
그렇게 알면 돼요. 그러면 이제 속도의 공식은 보폭, 이 보폭 곱하기 보속.
아, 보속.
보속은 cadence 말하는 거.
아,
이거든요. 어떤 날에는 5분 페이스로 막 뛰었다고 쳐요.
네.
그러면은 보폭도 좀 더 커지는 게 맞고 이 보속 cadence도 좀 빨라지는 게 맞아요.
음,
하지만 갑자기 막 210, 20 뭐 이렇게 와다다다 가면 안 되겠죠.
네.
180보다 조금 더 빨라진 정도로.
음,
지금 본인한테 맞는 180 cadence가 맞는 페이스는 뭐죠?
6분에서 6분 30초.
맞아요. 그 정도에서 180이 맞더라.
맞더라. 오케이.
됐습니다. 바톤 터치하고 오세요.
세장. 네.
<laughs>
바톤 터치.
연지님도 기본적인 러닝 자세를 한번 잡아보고 나한테 맞는 cadence는 어떤 페이스일까 확실히 한번 찾아봅시다.
네.
우선은 속도 6으로 한번 스타트를 해볼게요. 너무 느리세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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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 6인데 아까 아리님은 뛰셨거든요?
괜찮습니다.
근데 지금 연지님은 경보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조금만 속도를 올려볼게요.
아,
7, 8분 30 페이스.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그래도 지금 기본 자세가 아린님보다 훨씬 아니고 조금 더 좋아요. 근데 연지님도 지금 cadence가, 기본 cadence가 조금 느리거든요. 좀 성큼성큼 뛴다라는 게 좀 보이는데 조금만 더 짧게 짧게 뛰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케이, 좋아요. 자, 여기서 이제 속도를 올려가면서 cadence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. 여기서 한번 180을 맞춰볼게요. 들리죠? 지금 여기에 맞춰서 한번 뛰어보세요. 이 소리가 여기를 치면은 난다 라는 생각으로. 지금 이제 연지님이 좀 더 느리죠? 내가 얘를 따라가기에 바쁘죠?
네.
자, 그러면 연지님도 지금 8분 30 페이스에서 180 cadence는 맞지 않다.
않는다.
인증이 됐죠?
네.
확 증명됐어. 속도를 좀 더 올려볼게요. 7분 30. 계속 여기 한번 맞춰보려고 해보는 거예요. 자, 지금 7분 30 페이스에서 연지님이 180 BPM을 틀어놓고 맞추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연지님도 질량 중심 착지는 잘하고 있어요. 착지할 때 이렇게 막 뻗어서 뛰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그게 없어요. 꽤 뛰었다라고 할 수 있어요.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자세가, 전체적인 자세가, 전반적인 자세가 괜찮다. 여기 한번 맞춰보세요. 어떤 느낌이에요?
조금 아직.
그러니까 내가 아등바등해야 맞아지는.
네. 네.
그러면 연지님도 7분 30에서는 180 cadence가 안 맞다. 그러면 아직 힘들기는 괜찮아요?
네, 괜찮습니다.
쉬었다 가지 않아도?
네.
그러면 이번에
말하는 게 힘들어요.
9로 해볼게요. 자, 페이스는 6분 40. 팔로 맞춰야 돼요. 팔 크게 말고 짧게, 작게, 작게 치면서.
안 맞는 것 같은데?
안 맞네요. 제가 봐도 안 맞아요.
네.
연지님이 느리거든요.
<laughs> 네.
이번에 그러면 6분 페이스에 맞춰볼게요.
뭔가 맞아지는 느낌?
그죠. 조금 더 편해지는 느낌. 제가 봐도 그렇거든요. 아직 힘들기는 힘들어요.
힘들죠, 이제.
그러면 여기서 한번 쉬었다 갑시다.
네.
제가 봤을 때 연지님이 그래도 아린님보다 아무래도 그 경력이 좀 더 있고 <laughs>
부끄러운. <laughs>
그 뛸 때 발목 힘이 중요하거든요. 그 발목 힘이 좀 더 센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아린님이 맞았던 페이스에서는 지금 아직 맞지 않아요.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실제로 그 연지님이 아린님보다 키가 한 4cm?
5cm?
4cm?
4cm 정도 크잖아요.
맞아요.
키가 클수록 더 저속에서 더 안 맞거든요. 600 페이스까지 해봤고 근데 안 맞았고, 지금 30초 정도 단위로 한번 계속 올려가 볼 거거든요.
네.
이번에는 530 페이스로 한번 뛰어볼게요.
아, 네.
좀 짧게, 힘들지 않게.
네.
힘들면 알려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틀어볼게요. 아까보다 확실히 좀 빠른. 오?
맞는 느낌이에요.
오, 맞다. 딱 한 번에 맞아 들어갔어.
네. <laughs> 그러니까요.
맞죠? 지금 자세도 훨씬 멋있어졌어요.
진짜요?
리드미컬하고. 그러니까 한 30초 정도만 유지 가능하세요?
좋은데요? 네.
오케이. 지금 연지님이 한 번에 자세가 맞아 들어갔어요. 지금 되게 멋있게 뛰고 있어요. 질량 중심 착지도 잘하고 팔치기 리듬도 좋고 기울기도 딱 적당하고. 딱 맞아요?
네.
오케이. 자, 한번 다시 멈춰 볼게요. 오케이. 그럼 지금 이제 알 수 있는 거는 일단 530에서 맞기 시작했어요. 그죠?
네.
이번에는 500까지도 한번 가볼게요.
네.
짧게. 우리 지금 걷기 걷기 한 게 지금 1km 됐어요.
음.
12, 출발. 이것도 틀게요. 한번 멈추고. 여기서는 어떤 느낌이셨어요?
뭔가 반동이 엄청 커지고, 네.
반동이 커지고 맞추려고 하다 보니, 그러니까 내가 좀 더 보폭을 크게 가져가야 되고.
네. 좀 점점 뒤처지는 느낌? 제가?
맞아요. 아까는 내가 얘를 따라가기 바빴는데 지금은 내가 오히려 성큼성큼 늦어지죠.
맞아요.
그러니까 맞는다는 느낌은 아니었어요.
네, 맞는 느낌 아니었어. 딱 그 5분 30초 페이스가 좋았던 것 같아요.
오케이. 아까 연지님의 어떤 그 범위는 제가 봤을 때 보통 한 30초 정도 범위를 두니까 괜찮더라고요. 600에서도 맞추려고 하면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한 범위가 530에서 한 600 정도. 그리고 잘하고 있으셨던 거는 아까 그 아린님 팔치기 보셨나요?
아, 네, 조금 잠깐 봤어요.
봤어요?
<laughs>
어땠어요? 그냥 본 그대로.
귀여웠는데.
그러니까 아린님이 한 팔치기는 위로 너무 많이 쳤고 팔이 앞으로 올 때 이 내 주먹과 몸이 너무 멀었어요.
음,
이렇게. 근데 지금 연지님이 하셨던 거는 이렇게 멀지 않고, 그리고 너무 위로도 안 쳤고, 그리고 리듬 있게 팔을 쳐야 되는데 그렇게 팔 치려면은 힘 빼고 뒤로만 치면 되거든요.
음.
이거는 리듬이 있죠. 근데 제가 리듬 없애볼게요. 자, 이거는 리듬감이 별로 없어 보일 거예요. 이거는 리듬감이 있고. 이렇게 잘 하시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러너로서 기질이 타고났다. <laughs> 러너의 자질이 충분하다.
어,
러너라고 해도 된다.
어, <laughs> 야,
최범식이 인정한다. <laughs> 안 맞다라는 걸 한 번만 더 인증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조금 더 빠른 속도도 혹시 괜찮아요?
네.
짧게?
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저 뒤로 가 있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성큼성큼의 느낌이 확실히 들 거예요.
네.
그럼 아까 12까지 했고 13, 4분대 속도예요.
네. 와. 아.
네, 진짜 잘 뛰시네.
<laughs> 네.
해볼게요. 13 도달했고 천천히. 근데 진짜 잘 뛰시네요.
진짜요?
힘이 좋으시다.
그래요?
네, 아, 진짜로.
<laughs>
이때는 어떠셨어요?
빨랐어요.
<laughs> cadence 맞추기에는 좀 어땠어요?
<laughs> 힘들었어요.
근데 여기서도 근데 엄청 안 맞은 느낌 아니었어요.
근데 막 엄청 맞아요.
그러니까 그만큼 그 발목 힘이 좋다라는 거고 자세도 전반적으로 좋아서 무너짐이 크게 많이 없었어요. 근데 확실히 180을 맞추기에는 제가 봤을 때 한 530에서 한 600까지는 아니더라도 530에서 550 정도, 그 정도에서 딱 맞는 것 같습니다.
네.
방금 이제 cadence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잖아요. 180 cadence가 모든 페이스에서 적용되는 게 아니라는 걸 한번 직접 몸소 체험을 해보셨잖아요. 아까 아리님이 맞았던 페이스는?
6분에서 6분 30초.
맞아요. 그리고 연진님의 그 페이스는요? 180이 맞는 페이스?
530에서 550?
맞아요. 600까지는 뭔가 애매한 느낌이었고 550에서 한 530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았거든요. 그래서 혹시나 러닝 하실 때 정보를 찾아보다가 180 cadence로 다 하라고 하는 정보는 어떻게 하면 돼요?
걸러라.
아, 네. <laughs> 그냥 네, 무시하시고, 그리고 혹시 헷갈리면 이제 저한테 다시 물어보면 되죠.
무시! <laughs>
굉장히 고생 많았습니다. 오늘 할 거는 이제 여기서 끝! 다음에 혹시 컨텐츠 또 찍게 되면은 부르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
네. <laughs> 안녕.